까지 우리가 데이터, 두 데이터 분포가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거리를 어떻게 측정하냐, 발산을 어떻게 측정하냐에 대한 방법론, 그리고 GAN이 어떻게 JS 발산과 연관되냐, 그리고 그런 GAN이 손실함수랑 분포 때문에 학습이 어려운 이유를 한번 살펴봤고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WGAN이 그런 베셔슈타인 원을 써가지고 어떻게 효과적으로 학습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봐야겠죠. 원 베셔슈타인 얘기를 하기 전에 몇 가지 현실적인 얘기를 해야 되는데, earth mover distance에서 생성자의 이제 분포랑 real 데이터의 분포를 결합해서 만든 이 결합 분포 공간을 전부 다 따져서 최소 거리를 최소로 만드는 이엠디를 찾는 건 사실상 힘듭니다. 불가능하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 대신에 이엠디식을 그대로 쓰는 대신에 칸토로비치 루빈스타인 duality 쌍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요 식을 사용을 해가지고 계산을 하게 됩니다. 특히 칸토로비치 루빈스타인 쌍에서 K가 일인 경우로 활용을 하게 되는데, 얘가 뭔지 이제 또 살펴봐야 되겠죠. 먼저 항을 하나하나 살펴보자면 어떤 함수 f가 있다고 했을 때 함수 f의 norm은 거리는 k보다 작거나 같음을 만족해야 된다 라는 조건이 하나 들어갑니다. K 립시츠 연속성을 만족한다는 의미인데, 모든 엑스원과 엑스투 실수 공간에서의 립시츠 상수 K라고 이름 붙은 상수 K에 대해서 얘를 만족해야만 립시츠 continuous 연속성을 만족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K 립시츠 연속성을 만족하는 함수는 특징이 거의 모든 점에서 연속적으로 미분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어요. 우리가 살펴볼 거는 k가 일인 상황이기 때문에 함수 f는 거리가 일보다 작거나 같다가 만족해야 되겠죠. 다른 식, 다른 형태로 표현을 하자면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됩니다. 임의의 두 점 사이의 변화율이 일을 넘지 않는 함수이다. 그 중에서 우리가 살펴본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겠죠. SUP 같은 경우에는 아이엔에프의 반대고 upper bound를 얘기를 합니다. 이거는 그냥 정리로서 받아들여 주시면 됐는데 K 립시츠쌍 있다고 했을 때 베셔스타인보다 항상 작거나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건 베셔스타인을 대체하는 거기 때문에 최대값을 찾아야 돼서 상한으로 에스유피를 써서 식을 적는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죠. 그땐 equal이니까 립시츠 연속성을 만족하는 함수를 구하면 equal로 돼가지고 원 베셔스타인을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f를 구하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닙니다. 불가능한데 결합 분포에서 살펴보는 것보다는 f를 근사하는 게 훨씬 쉬운 문제입니다. 왜냐? 우리 함수 근사하는 건 뭔지 잘 알거든요. 함수를 근사하는 건 neural network잖아요. 그래서 얘를 neural network로 근사를 해서 gradient descent 방법론을 통해 가지고 이 함수를 찾아가는 게 결국 베셔스타인을 찾는 역할을 치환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f를 구하는 식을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결국 손실함수는 베셔슈타인을 우리가 손실함수로 쓰고자 하는데 모든 결합 분포를 살펴보는 게 힘들기 때문에 문제를 고쳐가지고 함수 찾는 걸로 바꾸겠다. Neural network인 얘를 업데이트 해가면서 근사하겠다 라는 말이 됩니다. 근데 아직 제약이 하나 남았어요. 우리 요 제약에 대해서는 아직 안 살펴봤죠. K 립시츠 연속성에서 K 우리 일일 때를 보고 있으니까 요런 제약이 남습니다. 이걸 어떻게 하느냐? 더블유겐에선 정말 terrible한 way로 풀어냅니다. 가중치를 업데이트 해가면서 이러한 함수를 찾아내는데 이 가중치를 업데이트 할 때마다 마이너스 영 점 영일에서 영 점 영일 사이의 크기를 가지도록 clipping을 해주는 거예요. 제한하겠다. 그러면 이 가중치로부터 만들어질 수 있는 모든 공간 large W에 대해서 large W가 compact parameter 공간이 됩니다. 함수를 근사한 값에 상한선과 하한선이 생겨서 이런 제약을 만족시킬 수 있더라 라는 게 WGAN 논문에서 제일 처음 제시한 terrible한 방법입니다. 이게 손실함수 기반이 된다면 판별기 손실함수는 여기서 어떻게 만들고 생성기 손실함수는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판별기 손실함수는 베셔슈타인 거리가 있다고 하면은 그 거리를 최대한 벌리는 게 판별기가 하고 싶은 일이잖아요. 어떤 생성기가 만든 분포랑 real 데이터 분포가 있을 때 판별기는 이 두 사이의 거리를 최대한 벌리고 싶어요. 그래야 판별이 되니까. 얘를 최대화하든지 아니면 마이너스를 붙여서 얘를 최소화하든지 이렇게 진행을 하면 됩니다. 여기선 마이너스를 붙여서 손실함수를 최소화하는 식으로 한번 표현을 해봤고요. 생성기는 반면 어때요? 최소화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냥 그대로 쓰면 되는데 real 데이터는 생성기랑 아무 관련이 없습니다. 이 부분을 빼고 정리를 하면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원래 우리 디씨간에서는 판별기 한번 학습하고 생성기 한번 학습하고 했었는데 더블유겐에서는 그럴 필요가 없고 판별기 원하는 만큼 학습시키고 그 다음에 생성기 한번 학습시키고 해도 돼요. 원 논문에서는 판별기를 다섯 번 학습시키고 생성기 한번 학습시키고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더블유겐에서는 판별기가 먼저 최적화가 돼도 gradient가 유의미하게 발생을 하기 때문에 충분히 생성기가 학습을 할 수 있다 이기 때문인데요. 다만 이제 에이담이라든가 이런 모멘텀 기반 최적화기를 사용하면 좀 불안정한 양상을 보여서 알엠에스프롭이란 방법으로 descent를 해가고요. 판별기의 경사를 계산을 하는 gradient를 계산하는 게 요 식으로 계산이 되는데 아까 그냥 그 손실함수 같은 걸 그대로 옮긴 겁니다. 얘를 ascending을 하든지 혹은 마이너스를 곱해서 descending을 하든지 혹은 뭐 레이블을 진짜 데이터에 마이너스 일 주고 가짜 데이터에 일을 주고 학습을 하든지 뭐 이런 방법들을 취해 가지고 gradient descent 혹은 ascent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마이너스를 곱해서 descent 하는 방법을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마이너스를 곱해서 descending 하고 이 식을 정리를 깔끔하게 하자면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 어떤 건 보면 여기 플러스고 어떤 건 보면 여기 마이너스예요. 식이 y label이란 녀석, 데이터가 가지는 레이블 을 가지고 이 부호의 역할을 수행하게 해줄 건데 진짜 데이터에 일을 주고 가짜 데이터에 마이너스 일을 줄 겁니다. 얘한테 마이너스를 곱해가지고 Descending을 하면은 결국 깔끔하게 정리하면 이렇게 된다. 좀 더 깔끔하게 정리하면 임의의 데이터에 대해서 레이블과 이제 예측에 대한 값을 곱해서 전부 다 sum 한 다음에 n분의 일 해준 거에 마이너스다 가 되고, 얘를 Keras 구현으로 바꿔보면 이렇게 Wasserstein loss를 표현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게 우리가 저번 시간에 이렇다 하고 넘어갔던 요 식을 도출하는 수학적 백그라운드입니다. 이게 WGAN이었고요. Wasserstein GAN이었고 괜찮은 방법이지만 마음이 좀 불편한 요소가 있었죠. 뭐냐? Weight clipping 한 요소가 정말 그냥 주먹구구식이란 겁니다. 안 좋은 이유가 있어요. Weight clipping을 하면 마이너스 영 점 영일에서 영 점 영일 사이로 clipping을 하다 보니까 영 점 영일로 조정되고 마이너스 영 점 영일로 조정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 근처로 weight가 몰려요. 그냥 weight의 분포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타나지가 않고 이렇게 돼버린다는 거죠. Boundary 근처로 weight들이 몰려버린다. WGAN 지피는 weight clipping 대신에 이걸 쓰자라고 해결책을 제시를 합니다. Gradient penalty라는 방법을 써가지고 우리가 weight clipping을 대체하자. 몇 가지 또 수학적인 백그라운드를 알아야 되지만 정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아까 봤던 WGAN 손실함수에서 이 값을 max로 만드는 f를 결국 찾는 게 우리의 일이죠. 최적의 f를 함수를 f star라고 하면은 f star는 요 식으로 우리가 뽑아낼 수 있습니다. X는 생성기의 분포에서 샘플링 하는 거고 Y는 real 데이터의 분포에서 샘플링 하는 겁니다. 표현만 달리 한 거예요. 그럼 이 식에서 어떤 특징이 있냐면 어떤 공간이 있을 때 X랑 Y를 샘플링을 했을 때 얘를 보간법을 써서 이 보간한 직선 중에서 X랑 Y 사이에 임의의 점 엑스티라고 하면은 식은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X랑 Y 사이에 이제 점이니까 t의 범위가 저렇게 제한이 되는데 어떤 임의의 점 엑스티라도 최적의 함수 f star에 대한 gradient의 norm 거리는 일을 만족함이 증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최적해를 구하는 게 결국 아까 그 손실함수 max를 구하는 거고 f가 얘의 특성을 가지도록 weight를 업데이트 해주면 되겠죠. 아까는 f가 뭐다라고 해서 f를 바로 근사를 해서 찾았다면 지금은 f가 이 최적해의 특성을 가지도록 근사를 해서 weight를 업데이트를 하는 겁니다. 손실함수를 이렇게 바꿔줍니다. 이게 아까 있었던 오리지널 식이고 F가 F star로 가까워져야 된다는 조건을 하나 더 추가를 해줍니다. 여기서 이 람다가 이 조건을 얼마나 많이 세게, 세기를 얼마로 해줄 거냐 뭐 그런 hyper parameter가 됩니다. X랑 Y 사이의 직선에서 샘플링한 점인데 그냥 유니폼하게 샘플링 한다라고 취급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되면은 아까 weight clipping을 할 필요가 없을 뿐더러 더 안정적인 학습을 진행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림으로 보면 확실한데 weight clipping을 한 경우에는 WGAN의 가중치들이 boundary에 몰리는 특성이 있어요. 반면에 WGAN 지피에서는 골고루 이렇게 잘 퍼져 있는 가중치들이 좀 더 meaningful한 그런 특색을 띠게 된다. 그래서 학습이 좀 더 잘 되고 안정적으로 된다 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오늘 하고자 했던 거 WGAN과 더블유겐에서 weight clipping이라는 제한이 있던 거를 해소한 WGAN-GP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결국에는 이런 GAN들을 만드는 데 있어서 손실함수를 어떻게 줄 거냐. 원래 min-max 게임, 우리 minimax 게임에서는 JS 발산을 최대화하거나 최소화하는 그런 게임이었다면, 그런 손실함수였다면 더블유겐은 JS 발산이 이런 이런 제한들, 한계들이 있으니까 베셔슈타인 일을 써가지고 거리를 측정해서 걔를 최소화하겠다 혹은 최대화하겠다, 그렇게 손실함수를 만들었더니 잘 되더라 가 더블유겐이고요. 앞으로 살펴볼 엘에스겐이라든지 그런 GAN 방법론들 전부 다 손실함수를 다르게 접근을 해요. 오늘 했던 이 방법론, 접근 방법론을 잘 이해를 하신다면 앞으로 진행할 GAN에 대해서도 이해가 좀 더 쉬우실 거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번에는 아마 엘에스겐이란 걸 들고 올 것 같습니다. 잘 준비해서 올게요. 다음 주 월요일 여덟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유바 유바. 네, 다음 주에 뵐게요.